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Mixi 전면 노트북 포켓 가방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넓은 손잡이가 정말 편안해서 여행할 때 기분이 좋더라고. 남성용으로 디자인되었지만 여성분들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듯. 오렌지색 손잡이는 쨍한 느낌은 아니지만 깔끔하게 잘 어울려서 마음에 들어. 20인치와 24인치 사이즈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 실용적이야. 여행 갈 때 완전 필수템이라니 너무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2025년형 전면 개방 캐리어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거 진짜 좋아. 28인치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짐을 실을 수 있고 USB 포트까지 있어서 충전 걱정 없이 여행할 수 있어. 디자인도 깔끔하고 바퀴가 부드러워서 이동하기도 편해. 드로바도 있어서 짐 정리하기에도 좋고 화학 성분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. 여행 준비물의 필수템인 듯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여행 가방으로 캐리어 28인치 방폭형을 가져와 봤음. 이거 진짜 대용량이라 여행 갈 때 짐 걱정 없겠더라고. 내구성이 뛰어난 두꺼운 PC 소재로 만들어져서 품질도 좋고 브레이크 휠 덕분에 이동도 편해. 포장도 완전 철저하게 되어 있어서 배송받을 때 기분이 좋았어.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 잡았으니 여행 준비할 땐 이거로 결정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